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 Got that smile upon my face, 'cause there's excitement in the chase, this I know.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간호과 주창호, 조준영입니다.
Yeah, I'm going for the ride and find myself I am alive and I soar.
오늘은 고려대 안산병원에서 근무 중이신 선배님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Still I run towards the wind and let the challenge draw me in, 'cause I want more. Oh, we are all looking
어, 지금 저희 선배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곧 있으면 이제 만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아, 아닌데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 커피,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유, 아유, 아유.
네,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학교 홍보 영상 찍으려고 이제 간단하게 질문 몇 가지 드릴 건데 후배들을 위해서 이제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예. 어, 예, 예.
어, 어, 네.
흔쾌히 이제 성심성의껏 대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는 어떻게 아시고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어, 제가, 저는 집이 여기 경기도 시흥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간호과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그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 중에 있는 데가 저희 북인천, 제가 다녔을 때는 북인천 정부상업고등학교여서 거기가 유일했고, 그리고 그때는 저희가 학생 수가 좀 많아서
아, 아, <laughs> 네.
네.
버스도 이렇게 해주고 했는데, 지금 또 교통편이 더 좋아졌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네, 그쵸.
수인선 생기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알아보고 아마 간호학과에 지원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딱. 네.
음, 그 혹시, 그, 선배님 혹시 중학교를 내신을 혹시 몇 퍼센트 정도로 넣으셨는지?
음, 음, 음. 근데 저도 아까 얘기했듯이 시흥이어서 저희는 뭐 퍼센트가 아니긴 한데, 제가 그건 좀 알고 있긴 해서 인천 쪽을 제가 아마 거의 한 오, 육, 육십 퍼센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아,
그 정도? 그냥 공부를 이렇게 막 딱히 잘하지는 않은.
<laughs> 네. 혹시 우리 학교를 졸업하셔서 대학 갈 때 좋으셨던 점이나 뭐 이런 점.
음, 근데 사실 저도 그 대학교 면접을 볼 때 제가 간호학과를 나왔고 조무사 자격증이 있었고 해서 저도 솔직히 말해서 가산점이 될 줄 알았는데, 뭐 가산점보다는 솔직히 가서 일 학년 때 제가 장학금을 받았거든요.
네. 아,
대학교 때 들어가서 그 전액 장학금을 받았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토반이 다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던 학습 내용들이 다 나와요, 일 학년 때.
음,
그래가지고 장학금 받고 다녔고, 지금 여기에 제 고등학교랑 대학교 친구 동창이 있어요. 또 다니고 있거든요, 숭실대 남자 간호사.
아, 진짜요?
근데 그 친구도 그걸로 진짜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걸로 해서 막 거의 전교 몇, 몇십 등 안에 지금 붙었어요.
네.
지금 간호사를 지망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텐데 혹시 지금 생활에 만족을 하시는지.
어, 네. 엄청 만족하고 있고, 저는 사실 그런 만족보다는 저는 되게 자부돼요.
오.
제가, 제가 이런 직업에 대한 그런 자신감, 프라이드가 너무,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와서 인터뷰 한다 그랬는데 저는 정말 진짜 너무 감사했거든요.
음,
제가.
어, 또 흔쾌히.
제가, 예, 제가 이렇게 선택된 게 좀 감사했어요.
<laughs>
중학교 삼 학년 애들이.
학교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아이들에게
어, 사실 뭐, 뭐 이렇게 딱히 해줄 말은 없긴 한데, 뭐 공부하지 마라 이런 말은 못 하겠고, 저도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무 저희 북인천
이제 인천생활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
인천 생활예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laughs> 네.
네.
인천 생활예술고등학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검암 온누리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윤기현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하고 왔구나. 인터뷰 열심히 해볼게요.
먼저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를 어떻게 아시고 어떻게 입학하게 되셨나요?
경우에는 어, 저희 어머니 직접 알아주셨고, 이제 저희 세 살 누나가 있는데 누나도 저희 인천예술고등학교 간호과로 나오게 되어서 추천을 받고 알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처음에 부모님께 여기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로 온다고 말했을 때 부모님의 반응이 어땠나요?
네. 음. 어, 되게 좋아하셨어요. 또 어머니께서도 지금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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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 뭐지?
아, 음,
보험교사를 하고 계시지만 이미 간호사를 이미 겪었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셨고, 또 어머니께서 이제 간호사, 남자 간호사가 점점 많아질 추세다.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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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취직도 잘 될 거다. 이러면서 추천받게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음, 기억에 남거나 보람찼던 일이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간호 실습? 과목이 제일 기억이 남고요.
네.
원래 이제 제가 공, 전공, 저희 학교 과- 전공 과목 하면서 좀 제가 좀 뭐랄까 좀 흥미가 별로 떨어졌는데 이제 이 학년 때부터 병원을 실습을 나가기 시작했는데 실습을 하다 보니까 저희 되게 간호사가 적성에 잘 맞는 것 같고 되게 열심히 실습을 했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거기 간호의사님이 좋게 봐서 실습이 끝나고도 아, 우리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졸업해서 우리 병원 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다시 처음 실습했던 병원으로 지금 취직을 하고 취직을 했고요. 지금 거의 팔 년째 그쪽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휴. 아이고. 그럼 고등학교 때 실습했던 병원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아, 좋은 경험.
와,
네, 여러분들 드디어 모든 인터뷰 영상이
And I'm
네,
끝이 나고 저희는
living free, living free, living free, and I was meant to be living free,
졸업생분들 졸업생분 만나고 왔습니다 이제.
이제 저희도 영상 열심히 만들어서
living free, living free, and I was meant to be. I'm living free,
보여드리고
네, 간호과 화이팅!
living free, living free,
화이팅! 남자 간호사
화이팅!
and I was meant
화이팅!
남자 간호사
to be
출연자
화이팅!
free, meant to be free.
조창훈, 주영,